우리 여당 국회의원들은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존엄성이 느껴지십니까? 귀하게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내가 이번 총선에 이겨야 되니까 어떻게든지 물고 뜯고 해가지고 이번에 총선에 내가 제대로 이겨야지 되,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당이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이 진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생각을 바꿔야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는 건데 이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중요할까? 이게 참 평이한 내용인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이것은 내가 하는 말이 진리가 아니었음을 알기도 어렵고 또 알아서 인정하기도 어렵고 인정하고 생각을 바꾸기도 어렵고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사실은 아주 평범한 말인 것 같은데 이게 실제적으로 현실에서 내가 이제 권력을 잡았잖아요. 권력자잖아요. 우리 여당의 이제 중진 의원들, 국회의원들이 이제 권력을 잡았는데 어, 내가 생각하는 게 틀렸다? 아, 진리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바꿀 수 있을까? 우리 신 감독께서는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어렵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인류 역사에서 천동설을 지동설로 바꿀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희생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죽고 이게 난리가 아니었잖아요. 오랜 기간 사람이 자기가 알고 있었던 생각이 사실이 맞지가 않을 때 그것을 다시 새 것으로 전환을 시킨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은. 그 문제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동설을 다시 이제 천동설로 바꿔야지 되는데, 물론 지금의 제가 얘기하는 천동설은 의미가 좀 다르지만 이제 다시 천동설로 돌아가자라고 만일에 제가 얘기를 한다면 그거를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어렵습니다. 그 정도의 난이도예요, 사실은. 지금 제가 이렇게 평범하게 쓰는 것 같고 평이하게 서술을 하고 있지만 어려운 얘기입니다. 진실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지금 여당을 위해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야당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진리가 아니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것 자체가 우리 여당의 국회의원들을 위하는 거지 야당의 국회의원들을 위하는 게 아니에요. 야당의 국회의원들을 위하는 말은 야당의 문제점과 당신들이 생각하는 게 지금 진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그 사람들을 위하는 거지. 지금 제가 여당의 국회의원들한테 분명한 이 사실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대단히 인정하기 어렵지만 그것은 음, 맞는 것이고, 또 그것을 변화를 시키지 못하면 더 이상 진전은 없다. 제가 여기서 요거를 밝혀놓겠습니다. 아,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는 한 더 이상 발전은 없다. 여기까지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 점점 음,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국민의 힘을 잘 이렇게 앞을 전진해서 나갈 수 있도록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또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이 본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은, 우리 여당 국회의원들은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존엄성이 느껴지십니까? 굉장히 존귀하게 느껴지냐고요? 귀하게 느껴지십니까? 이게 우리가 우리 느낌을 한번 좀 봐야지 돼요. 아니면 내가 이번 총선에 이겨야 되니까 어떻게든지 물고 뜯고 해가지고 싹 밟아가지고 이번에 총선에 내가 제대로 이겨야지 되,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게 생각을 좀 이제는 점검을 좀 해봐야지 됩니다. 제가 또 질문 하나 좀 드려볼까요? 지금 여당과 야당이 이렇게 정치를 하면서 단 한 번만이라도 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한 적이 있었을까요? 이 생각을 좀 우리가 좀 해봐, 해볼 때가 이제 됐습니다. 이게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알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민주당을 알까요? 입만 열면 거짓말, 돌아서면 뒤통수 치는 놈이라고 알고 있지. <laughs> 그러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는 <laughs> 여당 사람들이 지금까지 이제 저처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드린 적이 없었을 텐데 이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 됩니다. 여당이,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야당을 사랑한 적이 있었을까? 아니, 뭐 정치라는데 뭐 서로 치고받고 이 공천이 중요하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laughs> 라고 생각을 하겠죠. 또 어떻게든지 국민한테 치부를 드러내게 해서 밟고 꺾고 이번에 선거에서 좀 야물딱지게 이겨서 그냥 어 힘으로 좀 밀어붙여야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머릿속에 있는 계산은 다, 다 노출이 다 이미 되어 있거든. <laughs> 국민의힘은 민주당을 알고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모릅니다. 그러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뭐 왜 그럴까? 이유가 있을 텐데. 지금까지 서로 싸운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 것인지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우리 그 여당에서는 아니 당연히 야당이 야당이 계속 저렇게 시비만 걸고 있으니까 야당한테 책임이 있다라고 당연히 대답을 합니다. <laughs> 그런데 진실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지는 않아요. 싸운 책임이 야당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당한테 있습니다. 그것이 항상 민주당한테만 있다고 말한다면 좀 어딘가 이상한 일이잖아요. 어떻게 맨날 싸우는데 맨날 책임이 민주당한테만 있어요? 그렇죠? 어, 맨날 싸우는데 어떻게 모든 책임이 맨날 민주당한테만 있냐고. 이제는 생각을 좀 해봐야지 되는 시대가 이제는 도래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안 하면 더 이상 전진은 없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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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을, 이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시대가 바뀌어서 이제는. 앞으로는 상대방을 의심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의심하는 습관을 가져봅시다. 왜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할까? 왜 내가 말을 했더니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을까? 내가 뭔가를 뭐 잘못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의심해 보는 거지. 쉬운 얘기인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자신을 의심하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생각과 지금까지의 어떤 판단과 결정, 지식 이런 것들을 좀 의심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의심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 얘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